진기천, 명기천을 사랑하시는 상록원 가족 여러분, 또 건강에 관심을 가지신 많은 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면역력과 간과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간 질환은 굉장히 광범위하죠. 그리고 좀 치명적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사람들에게 상당한 공포를 줍니다. 어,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간, 각종 간의 염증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 염증들은 악화되면 더 심각한 질환으로도 계속 발전합니다. 그런가 하면 간이 굳어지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간경화. 아, 이런 것들은 현재 해결책이 별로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제가 예전에 그 한의업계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음, 간경화 초기만 해도 어, 특별하게 해결할 방법이 별로 없다고 그렇게 자인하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어, 또 병원의 간 쪽과 관련된 질환과 관련해서 쓰는 약들을 보면 어, 여러분 우루사 알죠? 우루사 정도 뭐 특별히 간과 관련해서 쓸 수 있는 약이 별로 그렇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간 질환이 발생을 하면 굉장히 두려움을 주는 그런 질환입니다. 이 간 질환과 관련해서 그러면 이것이 해결 방법이 없습니까? 우리 몸은, 우리 몸은 이 고장 나면 자르라고 있는 게 아니라 고장이 나면 재생할 수 있는 능력도 있기 때문에 고쳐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과 관련해서 우리 몸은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시스템을 알면 자연스럽게 답이 나오게 될 겁니다. 먼저 간의 역할을 한번 생각해 보죠. 간은 우리 몸에 여러 작용을 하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독소를 해독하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먹는 음식물이나 또 여러 가지 오염물질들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몸에서도 독소가 생성이 됩니다. 아, 위에서도 음식 위가 안 좋으면 독성도 생길 수 있고요. 또 독성 물질 중에 아마 대장에서 나오는 유독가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몸은 해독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몸인데 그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간입니다. 그러니까 간이 해독 역할을 잘 못하면, 건강하지 못해서 해독을 못하면, 그렇죠. 우리 몸은 독소에 오염돼서 어, 여러 가지 심각한 질환들에 노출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간과 관련해서 우리가 두 가지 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를테면 첫 번째가요, 우리가 어, 음식물이 위에서 소화돼서 소장에서 흡수가 되고 소장에서 이 건더기는 덩어리 형태는 대장을 통해서 이렇게 보내게, 변으로 보내게 되죠. 그러면 그 와중에, 이 변으로 가는 와중에 여기에서 변에 문, 대변을 보는데 문제가 있거나 변이 에, 풀어지거나 내지는 연동운동이 잘 안 돼서 변비에 시달리게 되면, 그러면 여기서 유독가스가 발생을 합니다. 이런 유독가스는 일 급 발암물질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유독, 유독가스들이 그냥 피로 가서 우리 몸에 퍼지면, 퍼지면 큰일 나죠. 그래서 이 여기서 생긴 유독가스가 어디로 가는가 하면 간으로 가죠. 간으로 가서 해독을 하고 해독된 피를 심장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독소에 오염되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일 대장의 기능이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안 좋아져서 유독가스가 계속 올라오면, 그러면 아마 이런 유독가스를 해독하기 위해서 간에서 수고를 많이 하다가 이제 너무 계속 올라오니까 지쳐버리면, 예, 지쳐버리면 간에서 그 역할을 못합니다. 그리고 그 오염된 피, 해독이 되지 않은 피가 심장으로 가고 심장은 그 피를 우리 몸의 전체에 보내게 됩니다. 따라서 간이 좋아지려면 첫 번째 해야 할 문제가, 풀어야 될 문제가 대장입니다. 이 대장이 연동운동이 돼서 변비가 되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대장의 연동운동이 자연스럽게 되면, 그러면 여기서 올라오는 유독가스가 확연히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이 유독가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 변에서 나오는 이 유독가스가 몸에 퍼지면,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어떤 경우에 머리에 뭐 똥만 차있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그 유독가스가 이렇게 머리에 퍼지면 어, 뇌 기능이 아주 무너진다고 극단적으로 그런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장 속에서 나오는 유독가스를 간에서 어, 해독하는 데 지치지 않도록 여기서 유독가스가 작게 나와야 됩니다. 대장의 기능이 건강하면 유독가스가 간을 심하게 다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유독가스가 별로 안 나오면 간은 그때부터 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회복의 시간을 갖습니다. 또 한 가지, 간은 각종 염증에 시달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 염증은, 염증은 왜 생기죠? 예, 염증은 피의 백혈구, 그 면역계를 좌우하는 백혈구가 약하면, 약하면 염증이 생긴다고 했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간의 염증을 제거하려면, 간의 염증들이 많죠. B형, C형, A형 간염, 간의 염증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염증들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이 딱 한 가지 있죠. 우리 인체는, 우리 인체에 피가 건강해지면 됩니다. 힘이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그 힘 있는 건강한 피를 어떻게 만듭니까? 예, 아시는 것처럼 위와, 위가 좋아지고 소장에서 영양을 잘 흡수하면, 그렇죠, 피에는 힘이 생기죠. 그래서 피가 아주 건강해집니다. 이렇게 건강해지면 피가, 그러면 백혈구도 아주 건강해지겠죠. 그러니까 백혈구가 건강하다는 얘기는, 예, 면역계가 살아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각종 간의 염증 때문에 고생을 하다가 나중에 건강을 회복해서 병원에 갔더니 항체가 생겼다는 얘기를 듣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몸에 백혈구가 건강해지면 균을 이길 수 있는 군사가 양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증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이 건강해지려면 반드시 대장의 건강이 좋아져야 되겠습니다. 이 대장 쪽에서 이렇게 유독가스가 나오지 않고 피가 건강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아마 이 간에도요, 간이 어, 혈액순환이 안 되면, 독소가 차있고 혈액순환이 안 되면, 우리 몸에도 혈액순환이 안 되면 어떻게 되죠? 팔에 혈액순환이 안 되면 팔이 나중에 이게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뻑뻑해지겠죠. 더 안 되면 어떻게 되-, 어떻게 됩니까? 예, 이게, 어, 숟가락을 잡는 거나 뭐 잡는 게 어려워질 정도로 자꾸 굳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간의 건강이 안 좋아지면, 혈액순환이 안 되면 간이 굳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간 경화가 이 간 자체가 굳어서 생기는데, 이 굳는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간의 혈관을 통해서 건강한 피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발생되는 현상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장의 기능이 회복이 되고 위와 소장에서 소화가 잘 되고 영양이 흡수가 되면, 그러면 피가 건강해져서 예, 이 간에 있는 혈관을 타고 건강한 피가 순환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순환이 안 돼서 뻑뻑하던 것도 점점 부드러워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점점 부드러워져서 나중에는 아주 원활해, 원활이 되겠죠. 그러니까 간에 건강한 피가 혈액순환이 잘 되면 간이 굳은 게 어떻게 되는 거죠? 예, 다른 몸처럼 간도 부드럽게 풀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어, 이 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간은 건강한 피가 혈액순환이 되면 굳은 게 부드러워진다는 사실. 그리고 간의 각종 염증은 간을, 간을, 관, 관으로 들어가는 피가 면역력이 약해서 균을 이기지 못해서 발생되는 현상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피가 순환이 되고 독소 유입이 차단이 되면, 그러면 간은 이제 다시 정상적으로 해독작용을 하고 혈관을 통해서 혈액순환을 왕성하게 시키기 때문에 간은 부드러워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그렇게도 얘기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렇게 간과 관련해서 어, 현대인들이 고생을 참 많이 하고 어, 굉장한, 굉장한 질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원래 어, 말씀드리지만 진리는 단순합니다. 우리 몸과 관련된 진리도 단순합니다. 따라서 우리 몸이 어, 독소 유입을 차단하고 건강한 피가 혈액순환이 되면 간은 회복될 수 있다. 이것이 인체와 관련된 진리라는 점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하실 방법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셔서 이 대장의 기능을 변을 잘 볼 수 있도록 운동과 좋은 음식과 또 스트레스를 덜 받는 생활을 하시면 도움이 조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에도 조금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또 여러분, 간은 해독 기관이니까 우리가 주변에서 해독을 잘하는 어, 그런 식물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해독을 잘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 미나리가 있습니다. 미나리는 좀 물이 지저분한 가운데서 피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독 능력이 아주 탁월합니다. 아, 그런 것 중에 또 한 가지가 음, 진흙 같은 데서 자라는 연 있죠. 연, 연꽃, 연잎, 연뿌리, 아, 이런 것들이 또 해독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간의 건강이 무너졌을 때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대부분 제한적이거나 어, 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질환을 회복시키기가 굉장히 난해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간과 관련해서 건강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겁에 질려서 생활하지 마시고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위와 소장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겁니다. 소장의 기능이 회복이 되면 예, 우리 먹는 음식물이 에너지로 전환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힘이 나야 됩니다. 힘이 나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장이 연동운동이 되는 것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 놀랍도록 간이 회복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간이 회복되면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예, 일단 간의 건강에 문제가 있으면 어, 만성 피로에 시달리게 됩니다. 기운을 잘 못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위와 소장과 대장의 기능이 좋아지고 피가 건강해지면 예, 만성 피로가 점점 풀어지겠죠. 그리고 늘어지는 게 좀 편해질 겁니다. 그런가 하면 간이 안 좋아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음, 어, 다크서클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간이 이런 방식으로 풀어주면 좋아질까요? 예, 회복돼야 되겠죠. 이렇게 간이 풀어지는 과정을 우리 몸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어, 근본적으로 어, 건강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특히 간과 관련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일반적 대중적인 방법을 잘 활용하시고 또 반드시 핵심적인 것은 간을 직접 고치는 것은 별로 어, 간을 직접 고치는 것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간을 직접 고치는 방법은 별로 없지만 간을 고치기 위해서 위와 소장 그리고 대장의 기능을 향상시키면 독소가 유입되는 게 막아져서 독이 안 차고 해독 능력이 살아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건강한 피가, 어, 생성이 돼서 간을 통과함에 따라서 간에는 면역력이 아주 증대돼서 염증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건강한 피가 순환이 되니까 이 간이 뻑뻑하고 굳어있는 상태들이 어떻게 될까요? 예, 풀어지게 되는 겁니다. 어, 우리는 종종 그런 얘기를 하죠. 우리는 그 만일 여러분이 어떤 계곡에 갔는데 계곡 위에서 종이배가 이렇게 계곡물을 타고 흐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무슨 생각하십니까? 예, 반드시 저 위에 누가 사람이 있다고 확신하게 됩니다. 사람이 있다는 것을 보셨습니까? 보지 않아도 무조건 확신합니다. 짐승이 종이배를 저어줄 수 있습니까? 아니죠. 어, 접을 수 없습니다. 분명히 이성을 가진 사람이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확신합니다. 보지 않아도. 마찬가지로 이 간의 건강을 회복하는 데는 이 두 가지 요소, 대장과 건강한 피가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몸의 여러 작용을 통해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 질환과 관련해서 혹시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두려움에 압도되지 마시고요. 압도되지 마시고 지금 설명드린 것을 잘 유념하셔서 이런 방법으로 몸을 회복시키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이렇게 간 쪽과 관련해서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도 제가 많이 만나서 도움을 드리게 된 경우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이기려면 어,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이기지 않습니까? 예, 병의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시고 해결책이 무엇인지 몸의 진리를 명확히 이해하시면 헷갈리지 않고 건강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